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젊은 유격수 임상우가 어떻게 박찬형을 뛰어넘을 수 있는 기회를 잡고 있는지 그 숨겨진 이유와 배경을 짚어보겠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팬이라면 최근 가장 많이 거론되는 이름 중 하나가 바로 임상우일 겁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는 이 군 무대에서 성장 가능성만을 보여주는 선수였지만 이제는 1군 무대에서 박찬형과 직접 경쟁하며 자리를 노리는 단계로 올라섰습니다. 특히 불꽃야구 무대에서의 활약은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수비 범위와 타구 처리 속도, 그리고 공격에서 보여주는 집중력은 그가 단순한 백업 요원이 아닌 팀의 미래 주전으로 성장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시즌 초반만 해도 박찬형이 가진 경험과 즉시 전력감이라는 평가가 우세했습니다. 김성근 감독조차 이 선수는 야구를 할 줄 아는 선수라며 박찬형을 극찬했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시즌이 흘러가면서 양상이 달라졌습니다. 사직구장에서 KT전을 치를 때 박찬형은 화끈한 타격으로 3안타를 기록하며 팬들을 환호케 했지만 동시에 수비에서 치명적인 실책을 범하면서 불안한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타격은 좋은데 수비가 문제라는 이야기를 공공연히 했습니다. 반면 임상우는 눈에 띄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동아대 직관 경기에서 보여준 그의 수비는 마치 베테랑 김재호를 연상케 할 정도로 간결하고 정확했습니다. 빠른 송구, 안정된 글러브질, 그리고 상황 판단 능력까지 이전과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실제로 그는 현재 김재호 코치에게 집중적인 수비 지도를 받으며 레전드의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잠재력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주전 경쟁에 뛰어들 수 있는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채널을 구독해주셔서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렇듯 임상우는 단순히 박찬형의 실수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며 점차 강점을 극대화해가고 있습니다. 박찬형이 경험으로 버티고 있다면 임상우는 젊음과 성장세로 승부를 보는 중입니다. 이 대결 구도는 단순한 선수 개인의 경쟁을 넘어 롯데 자이언츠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갈림길이 될지도 모릅니다. 임상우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주목해야 할 또 다른 포인트는 그의 멘탈과 태도입니다. 많은 신인 선수들이 잠깐의 활약 이후 자만하거나 긴장 속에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임상우는 달랐습니다. 그는 항상 겸손한 자세로 아직 배울 게 많다고 말하며 선배들의 조언을 흡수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구단 관계자들은 그의 성실함과 집중력이 박찬형을 넘어설 수 있는 가장 큰 무기라고 평가합니다. 특히 훈련 태도에서 두 선수는 확연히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박찬형이 가진 경험은 경기 중 순발력으로 나타나지만 종종 루틴이 고정되어 있다는 지적이 뒤따릅니다. 반면 임상우는 매일 훈련장에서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고 코치들의 피드백을 몸에 바로 적용했습니다. 김재호와 김재욱 같은 수비 전문가들에게 직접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는 태도는 그의 급격한 성장을 가능케 한 핵심 동력입니다. 이런 태도는 팬들에게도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찬영이가 안정감 있는 공격을 보여주지만 임상우의 성실한 태도와 빠른 성장세가 더 믿음직하다라는 의견이 늘고 있습니다. 단순히 수치로만 볼 수 없는 성장 과정의 스토리가 팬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는 구단 운영진에게도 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즉, 단기적인 성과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팀의 주축이 될 수 있는 선수를 선택해야 한다는 압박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임상우가 보여주는 플레이 스타일이 박찬형과 직접적으로 대비된다는 사실입니다. 박찬형은 타격에서 순간적인 폭발력을 보여주지만 수비에서의 불안감이 늘 따라다닙니다. 반대로 임상우는 아직 타격에서는 완벽하지 않지만 수비에서 날로 안정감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이는 구단이 어떤 방향성을 중요시할지에 따라 주전 경쟁의 판도가 달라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만약 롯데가 안정된 수비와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우선시한다면 임상우에게 기회는 반드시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 싸움은 단순한 기량의 경쟁이 아닙니다. 누가 더 성실히 준비하고 팀의 철학에 부합하며 팬들과 구단의 신뢰를 얻는가의 문제입니다. 임상우는 지금 그 모든 조건을 하나씩 충족시키고 있으며 이것이 바로 그가 박찬형을 뛰어넘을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임상우가 얻고 있는 기회의 배경에는 팀 상황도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는 최근 몇 년간 유격수 포지션에서 확실한 대안을 찾지 못해왔습니다. 베테랑 선수들이 노쇠화되고 기대주들이 꾸준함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수비에서 결정적인 순간마다 흔들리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구단은 수비 안정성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었고 자연스럽게 임상우의 가치가 부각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팬들 또한 이러한 팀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사직구장에서 경기를 직접 관람한 팬들은 찬영이가 공격에서는 힘을 주지만 수비가 불안하다. 반대로 임상우는 아직 공격은 부족하지만 수비에서 주는 안도감이 다르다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는 단순히 팬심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실제 경기 흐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였습니다. 한 번의 실책은 점수를 내주고 분위기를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구단이 안정된 수비를 중시하는 것은 당연한 흐름이었습니다. 또한 임상우의 성장 곡선은 매우 가파릅니다. 불과 작년만 해도 이 군 무대에서 눈에 띄는 존재가 아니었던 그는 김재호 코치의 지도를 받으며 순식간에 수비 기술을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움직임이 간결해지고 송구 타이밍이 정확해지면서 1군 코칭 스태프도 점차 신뢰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김재호 같은 리그 정상급 수비수의 움직임을 닮아가는 과정은 팬들에게도 큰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임상우가 김재호의 길을 간다면 롯데의 미래는 밝다라는 팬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팀 내부 경쟁 구도 역시 임상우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박찬형은 경험과 공격력을 무기로 하지만 반복되는 수비 실책은 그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반면 임상우는 신인다운 패기와 꾸준한 성장세로 코칭 스태프에게 점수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불꽃야구와 같은 대회에서 보여준 그의 활약은 스카우터들까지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저 선수를 왜 데려가지 않느냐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는 더 이상 숨은 인재가 아니라 리그 전체가 주목하는 유망주로 떠오른 것입니다. 결국 롯데의 유격수 자리는 단순한 자리 경쟁을 넘어 팀의 장기 전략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경험과 단기 성과를 택할 것인지 아니면 성장세와 미래 가치를 중시할 것인지의 갈림길에서 임상우의 이름은 점점 더 큰 무게를 갖게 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그가 박찬형을 넘어설 수 있는 기회가 되는 핵심 이유입니다. 임상우가 박찬형을 넘어설 수 있는 기회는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에만 있지 않습니다. 구단의 전략적 선택과 리그 전체의 흐름 속에서도 그의 입지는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KBO 리그에서는 공격력이 화려한 선수보다는 수비 안정성이 뛰어난 내야수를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한 번의 실책이 경기 전체를 좌우할 수 있는 만큼 구단들은 수비에서 흔들리지 않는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이 트렌드 자체가 임상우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셈입니다. 또한 팀 내부에서의 분위기도 변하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는 공개적으로 수비는 팀의 뼈대를 세우는 요소라고 강조하고 있으며 이 말은 곧 임상우의 가치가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동안 박찬형이 공격에서 보여준 잠재력은 분명 구단에 큰 도움이 되었지만 수비에서 반복되는 실책은 더 이상 눈 감아줄 수 없는 약점으로 드러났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찬영이가 타격으로 점수를 만들어도 수비에서 잃는 게 더 크다는 의견이 나올 정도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두 선수의 경쟁이 단순한 누가 더 잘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임상우는 발전 속도를 무기로 삼아 미래를 상징하는 선수로 자리 잡아가고 있고, 박찬형은 경험과 현재의 공격력을 바탕으로 지금 당장의 전력에서 강점을 보여주려 합니다. 이 대조적인 구도는 언론과 팬들에게도 흥미로운 화제가 되고 있으며 매 경기마다 두 선수의 퍼포먼스가 비교되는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임상우에게 또 하나의 기회는 바로 그의 나이와 피지컬 조건입니다. 젊고 체력적으로도 여유가 있는 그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담보하고 있습니다. 코치들은 임상우가 지금 보여주는 성장은 빙산의 일각일 뿐이라며 앞으로 더 많은 가능성을 기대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실제로 그의 훈련 태도와 발전 속도를 지켜본 이들이 내린 평가입니다. 결국 이 모든 흐름은 임상우에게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리그의 흐름, 구단의 방향성, 팬들의 요구, 코칭 스태프의 기대까지 모두 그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박찬형이 당장의 성과로 자리를 지키려 한다면 임상우는 미래라는 강력한 무기를 손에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구는 결국 장기적인 싸움입니다. 이 흐름 속에서 임상우가 기회를 잡을 확률은 임상우의 기회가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그의 성장 스토리가 단순한 개인의 도전기를 넘어 한국 프로야구가 안고 있는 구조적 문제와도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는 그동안 지속적으로 유격수 포지션에서 불안정을 겪어왔습니다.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책임질 수 있는 확실한 주전이 없다는 점은 팀 운영에 큰 부담이 되었고, 이는 매 시즌 반복되는 아쉬움의 원인으로 지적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임상우의 성장은 단순히 한 선수의 성공이 아니라 팀 전체의 숙제를 해결할 수 있는 희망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구단이 육성 시스템을 개선하며 젊은 선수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불꽃야구를 비롯해 다양한 무대에서 임상우 같은 유망주들이 실전 경험을 쌓도록 하는 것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장기적인 플랜의 일환입니다. 이러한 구조적 변화는 임상우가 경쟁에서 기회를 잡는 데 결정적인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팬들 또한 이제는 롯데가 젊은 피에 투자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으며, 이는 구단 운영진에게 강력한 압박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언론의 관심도 임상우의 입지를 강화시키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최근 스포츠 기사에서는 박찬형은 여전히 가치 있는 카드지만 임상우의 성장세를 무시할 수 없다라는 논조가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미디어가 주목한다는 것은 곧 여론 형성으로 이어지고 이는 구단의 의사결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일부 스카우터들은 임상우 같은 선수를 놓치면 구단의 미래를 잃는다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임상우 개인적으로도 이번 경쟁은 커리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1군에 합류하는 것을 넘어 주전으로 도약할 수 있느냐는 앞으로의 야구 인생 전체를 좌우할 문제입니다. 만약 이번 시즌에 확실한 기회를 잡고 좋은 인상을 남긴다면 그는 단숨에 롯데의 차세대 간판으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시기를 놓친다면 다시 2군으로 내려가야 하는 위험도 있습니다. 바로 이 절박함이 그를 더욱 집중하게 만들고 작은 기회 하나하나를 절대 놓치지 않도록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임상우와 박찬형의 경쟁은 단순히 두 선수의 자존심 싸움이 아닙니다. 이는 롯데의 현재와 미래, 팬들의 요구, 구단의 철학, 나아가 한국 프로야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구도입니다. 임상우는 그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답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그 과정이 바로 박찬형을 뛰어넘을 수 있는 결정적 기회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임상우와 박찬형의 경쟁 구도는 앞으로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시즌이 거듭될수록 팬들과 언론은 두 선수의 성적을 직접적으로 비교하며 이야기할 것이고, 이는 선수 본인들에게도 큰 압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긴장감 속에서 누가 더 성장하고 누가 더 안정감을 보여주는지가 결국 승부를 가르게 될 것입니다. 야구는 하루의 성과가 아닌 꾸준함의 스포츠이기에 이 싸움은 단기 스퍼트가 아니라 장기적인 레이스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임상우에게는 아직 넘어야 할 산도 많습니다. 타격에서 꾸준함을 보여줄 필요가 있고 결정적인 순간에서 멘탈을 지켜내야 하는 과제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보여준 성장 곡선을 고려하면 그가 이 과제를 극복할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코치진 역시 임상우는 배움에 있어 열린 자세를 가진 선수다. 이런 태도라면 시간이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실제 훈련장에서 그의 태도를 지켜본 지도자들이 내린 진단입니다. 박찬형 역시 쉽게 물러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에게는 풍부한 경험과 이미 증명된 공격력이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경기에서 보여주는 집중력은 여전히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비에서의 불안정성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입지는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임상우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틈새입니다. 젊음과 성장세, 그리고 변화에 대한 열린 자세가 결국 박찬형을 넘어설 수 있는 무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에게 이 경쟁은 단순한 경기의 일부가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로 다가옵니다. 매 경기, 매 이닝에서 벌어지는 두 선수의 플레이는 마치 라이벌 서사의 한 장면처럼 팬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미래를 상징하는 이름이 누가 될 것인지, 이 과정 자체가 흥미로운 스토리로 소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구단에도 큰 의미를 갖습니다. 팬들이 몰입할 수 있는 스토리라인은 팀 전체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젊은 선수들에게 더 많은 주목을 이끌어내기 때문입니다. 결국 임상우와 박찬형의 경쟁은 단순히 누가 더 좋은 선수가 될지를 넘어 롯데라는 팀의 철학과 방향성을 결정짓는 기준점이 되고 있습니다. 수비 안정성과 미래를 중시할 것인지, 경험과 즉시 전력을 우선시할 것인지, 이 선택은 팀의 성적과 팬심까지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까지의 흐름을 본다면 임상우가 박찬형을 넘어설 기회를 잡을 가능성은 점점 더 커지고 있으며 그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것입니다.